손 물리지 않게.
야, 서현 또 서현 찍. 토끼하고 같이.
토끼.
어, 이거 생둥이야.
토끼가 진짜 많습니다.
어, 얘, 이거 뺐네. 싸운다. 이걸로.
오늘은 하늘천따지 식당에 왔습니다.
그만.
손자와 손녀와 왔습니다.
토끼야. 토끼야.
토끼하고 계속 찍어.
할머니 토끼에게 풀을 주고 있습니다.
음,
토끼들이 큰 토끼는 힘이 세고 작은 토끼는 힘이 약합니다.
이거 뭐 토끼 지금 막 잘 먹는다.
어, 진짜 잘 먹어.
막 우리, 우리한테만 막 와서 싸웁니다.
다시 토끼야.
토끼가 너무 잘 먹습니다. 와, 큰 토끼 왔다.
어이구, 막 쭉 뺏어간다.
응.
아이 이뻐.
어, 제 힘싸움 해봐, 힘.
힘싸움, 힘싸움.
딱 당겨봐. 딱 당기지 못할 거야. 그래서, 딱, 어, 진짜 힘 세다. 자, 자. 힘싸움 해봐, 요거. 딱딱한 걸로. 요거.
응, 이제 끊어.
아니, 어, 오케이.